싼 가격에 올라타자 산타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음, 로봇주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해요. 최근에 로봇주 관련해 가지고요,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지라 이제 시장의 관심이 로봇주 쪽으로 좀 몰릴 타임이 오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로봇주요, 예전에 일단 뭐 대표적인 거 레인보우 로보틱스부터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차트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일봉 차트인데요. 여기 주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로봇주들이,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올 초예요. 올 초 이천이십삼 년 그냥 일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올 초부터 로봇주들이 엄청난 상승을 했었습니다. 엄청난 상승. 지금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거의 다섯 배 이상을 상승을 한 종목인데요. 이게 불과 삼 개월 만에, 삼 개월 만에 다섯 배 상승을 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뿐만이 아니라 지금 로봇주 이천이십삼 년 초반은요, 로봇주의 시대였습니다. 로봇주가 신호탄을 쏘고 그 이후에 에이아이가 바톤을 이어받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전지가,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일 분기는 정말 우리가 어떤 종목이든 뭐 로봇주건 에이아이건 이 차 전지건 이 섹터 안에서 아무거나 사도, 아무거나 사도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엄청난 호황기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가 주식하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아마, 어, 이때 주식이라는 거를 처음 접해보신 분들이 많이 생겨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 지금 어떠세요? 일 분기 때는 아무거나 잡아도 수익이 막 빵빵 나던 시절이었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지금 이제 사월, 오월, 이제 유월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이 분기인데요. 어떻게? 아직도 여전히 수익 빵빵 내고 계십니까? 자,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호황기, 괜히 호황기가 아니죠. 아무거나 사도 수익을 얻었을 때입니다. 근데 지금은요, 어, 지금은 호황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 우리 주린이 분들, 주식시장 인제 뛰어드신 분들 수익 얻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요. 그래서 저 산타, 산타한테 연락을 주셔서 제가 종목을 찾아드릴 테니 이 종목을 매수를 해서 수익을 얻어 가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뭐 이야기가 잠깐 딴 데로 샜는데요. 다시 로봇주로 돌아오겠습니다. 로봇주. 그래서 지금 일, 이, 삼월 로봇주들 엄청나게 상승을 하던 시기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상승이 있으면 조정도 있는 법. 그래서 최고 상단까지 찍은 이후에 조정을 받았습니다. 조정을 받아서 지금 여기 이십일선 근처까지 밀리다가 다시 한번 밀리고 이렇게 이제 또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보여주기 위한 어 지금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너무 가파르게 올라서 예시를 들어드리기 안 맞을 것 같으니까 좀 더 완만하게 상승을 했던 로보티즈라는 종목으로 다시 예시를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자, 로보티즈 지금 보시는 게 이제 로보티즈 주봉 차트인데요. 여기도 보시면 올 초, 뭐 엄밀히 따지면 작년 연말이었어요. 어, 작년 연말 이천이십 년이 끝나갈 무렵서부터 로봇주들이 상승을 하기 시작합니다. 상승을 하다가 조정을 받고, 상승을 하다가 조정을 받고, 그리고 여기서 또 다시 한번 큰 상승을 보여준 로, 이게 전형적인 로봇주들의 움직임인데요. 자, 지금 로봇주들 어떻게 보이십니까? 지금 이제 조정을 또 한 차례 받을 만큼 받았어요. 상승하고 조정받고, 상승하고 조정받고, 상승하고 지금 이십 선까지, 이십 선까지 밀리면서 조정을 받은 모습인데 여기서 살짝 횡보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뭐다? 지금 로봇 관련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이게 눈치가 빨라야 됩니다. 우리가 종목을 매수를 해서요, 수익을 얻으려면 남들보다 눈치가 빨라야 돼요. 그래서 상승할 것 같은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 됩니다. 남들 다 살 때 그때 같이 올라타면요, 어, 뭐 물론 그래도 수익은 얻기야 하겠지만 손실 볼 위험도 있어요. 그래서 저 산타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뭡니까? 싼 가격에 사야 된다. 싼 가격에 올라타라. 싼 가격에 사서 비쌀 때 팔고, 싼 가격에 사서 비쌀 때 팔고, 싼 가격에 사라. 지금 로봇주들 지금 사야 됩니다. 이슈가 하나 둘씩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나름대로 조정은 다 거쳤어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락 후에 어 여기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죠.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조정을 다 받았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어떻게 종목을 하나 더 볼까요? 어떤 종목을 보여드릴까? 에스비비테크라고 여러분들 요것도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요 종목 한번 볼까요? 에스비비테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에스비비테크 이것도 지금 일단 주봉으로 보고 있는데요. 보세요. 상승 후 조정을 받았습니다. 어디까지? 이십 선까지. 이십 선까지 조정을 받고 어떻습니까? 지금 여기 가격을 유지를 합니까? 안 합니까? 가격 유지하잖아요. 그죠? 가격 유지하면서 여기서 횡보.
이게 뜻하는 게 뭔지 여러분들 빠르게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뜻하는 게 뭐겠습니까? 이제 조정 다 받았다입니다. 조정을 다 받았다. 횡보를 한다는 건 이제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다. 로봇주들이 지금 다 이렇게 똑같아요. 지금 주봉으로 보시면요, 상승 이후에 쭉 밀리면서 조정을 받다가 육, 이십 선, 주봉으로 이십 선 근처에서 전부 횡보. 이건 조정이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조정이 끝, 끝자락, 이 조정이 끝나는 이 끝자락에서 다시 한번 재상승 흐름이 나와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산타가 싼 가격에 올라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 싼 가격이 지금 로봇주들에게 왔다입니다. 로봇주들에게 지금 싼 가격이 왔다. 물론 여기서 횡보를 이마만큼 더 끌다가 갈지, 아니면 여기서 바로 갈지, 아니면 더 끌다가 갈지, 요거는 시기상의 문제인데요. 물론 우리가 사자마자 사자마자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상승을 해주면 정말 너무나도 좋겠죠. 그죠? 최고의 타이밍, 너무나도 좋은 매매가 되는 건데 이거를 맞춘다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선 가격적으로 먼저 접근을 하세요. 어? 가격이 싸네. 지금 조정이 얼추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뭐로 판단을 하느냐? 기사들로 판단을 하면 됩니다. 기사. 지금 로봇주들 관련돼서 기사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어요. 오늘도요, 유일 로봇이라고 제가 오늘 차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유일 로보틱스. 어? 오늘 유일이 아니었나? 죄송합니다. 제가 조금 착각을 했나 봐요. 아, 오늘 에브리봇이었습니다. 에브리봇. 에브리봇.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에브리봇. 자, 보이시나요? 에브리봇. 오늘 뭐 계약 기사가 뜨면서 오늘 급등 나와준 모습인데요. 이 종목도 보십시오. 응? 앞차례, 앞전에 상승 이후 조정을 받다가 조정을 받다가 횡보. 보이시죠? 횡보. 횡보를 하다가 이제 상승 전환. 보이십니까? 딱 밑에 하단부, 응? 딱 지지 라인 딱 그어드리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지금 모든 로봇주들이 지금 다 이 부분에 있습니다. 다 이 부분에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다? 기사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다. 어떤 기사? 지금 일단은 종목별 개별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 에브리봇 계약 기사가 뜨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당연히 개별 종목, 개별 종목 기사니까 이 종목이 상승을 하는 건 맞습니다. 맞는데 큰 그림을 보셔야 돼요. 큰 넓게 시야를 넓게 보십시오. 지금 에브리봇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요. 내일 좀 있으면 두산 로보틱스라고 또 다른 로봇주 아이피오가 있습니다. 상장 심사가 있어요. 그리고 또 며칠 뒤에 정부에서 발표를 하는 로봇 산업, 로봇 산업 지원 정책 이런 게 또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에이엠알, 이게 자동 물류화 로봇이에요. 에이엠알 시장에 진출을 하겠다 또 선언을 하면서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또 포스코에서 어, 또 로봇 협업을 하겠다 해가지고 뉴로메카라는 또 로봇 종목이 또 한 차례 급등을 했었죠. 이렇게 지금 벌써 관련된 기사들만 몇 개입니까? 로봇 관련 기사들이 지금 최근에 어, 여러분들이 아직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최근에 그러니까 뭐 사월달, 오월달 대비해서요. 사월, 오월 대비해서 지금 기사들이 사, 오월 대비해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건 뭐다? 그만큼 이제 시장에 관심이 이쪽으로 쏠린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로봇주 여러분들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고 이 저점에 있을 때, 지금 로봇주들 전부 저점입니다. 아무거나 올라타셔도 돼요. 솔직히 아무거나 올라타셔도 여러분들 수익은 무조건 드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대장주를 매수해야 된다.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죠. 그래서 제가 로봇 관련 대장주, 지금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요. 그 종목 어, 대장으로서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줄 거라 저는 자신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이 받쳐주는, 지금 매출이 받쳐주고 계약 관련 공시들이 막 나오고 있는 실적이 받쳐주는 로봇주, 이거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제가 찾아냈습니다. 실적과 매출이 현재 발생 중이고 계약 공시까지 빵빵 터지고 있는 이 로봇주, 그 종목 제가 히든 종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이 바닥에 있을 때, 가장 쌀 때 이왕 로봇주 담을 거면 어, 대장주를 담으시라. 이 대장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로봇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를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만 제가 이 종목 알려드릴 겁니다. 로봇주 지금 잡아야 된다. 가격 쌀 때 더 상승하게, 여기서 잡으면 여기서 산 분보다 비싸게 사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이제 로봇주 흐름이 왔습니다. 방향은 바뀌지 않아요. 어, 방향은 정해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탑승만 하면 되는데 어떤 걸 탑승을 해야 될지만 결정하면 됩니다. 이 결정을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 산타가 히든 종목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공일공 칠칠칠일 오팔구이 이 번호로 로봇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로봇 대장주, 미래의 대장 역할을 할 저 산타가 예측한 미래 대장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 종목 알려드린다고 해서 비용, 금품 이런 거 일절 받지 않습니다. 무료로 다 나눠드리는 거니까 꼭 종목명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대신에 어, 저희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어, 채널 성장 좀 할 수 있게 영상 좋아요랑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요거만 해주시면 제가 종목명 그냥 무료로 나눠드릴 거니까요. 어, 문자 로봇이라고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